아, 이렇게 나무로 된 집이 쫙 이렇게 깔려있네요.
바이바이.
여기 빨래하는 곳도 있고요. 이게 다 <laughs> 여기 이렇게 침도 놔주시고. 아, 메리 크리스마스 목사님.
이렇게 이제 봉사 나온 게 신기한가 봐요, 여기. 아, 서울에 반갑습니다.
아.
예. 야,
와, 다 못으로 일일이.
그러니까. <laughs> 오.
와.
아, 저기, 야.
오. 그래도 금방, 금방 오네요, 아침이라. 한 십오 분 걸린 것 같은데. 안녕. 아, 이름 뭐였더라? 응. 어, 귀여워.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양곤한인중앙교회 선교사님 두 분과 함께 그 수상가옥을 방문하기로 했는데요. 그 수상가옥에 있는 그 현지인분들을 대상으로 침수를 놔주시는 선교사님이 또 따로 계시다고 해요. 어, 이제 침을 놔주시면 그 침을 다 맞으신 분들을 대상으로 제가 이제 또 머리를 잘라주기로. 목사님, 저희가 가는 곳이 어디라고 하셨죠?
우리 모비, 홍모비, 홍모비인데 그 발음이 홍모비 이러는데 모비라고 하거든.
모비? 네.
그냥 홍모비, 모비.
모비. 모.
거기는 수상가옥은 아니에요.
네. 아, 오늘 가는 데는 그럼 거기가 아닌 거네요.
예, 수상가옥은 아니고
음, 그 침수를 놔주시는 분도 이제 목사님이신 거예요?
아까 목사님 앉아 계신 목사님.
아까 우리 그 옆에 그 빵 드시고 오셨잖아.
예.
아침 드셨어요 하시는 거예요.
아,
근데 어떻게 그 목사님은 침을 이렇게 놓으실 줄 아시나?
그 목사님 한국에서 그 침수를 한 육 년 배우셨더라고요.
아, 그러셨구나.
또 말래? 또 말래? 사인 목사 칠로? <laughs>
어, 뭐 정글 들어가는 기분이야.
가면은 몸이 아프신 분들이 알아서 침을 맞으러 오시는 거예요?
네.
아,
그동안 침술을 몇 번 해줘서 효과를 봤어 와요.
네. 아, 효과를 보셨구나, 다들.
봤죠. 이미 이거 몇 번 해줬으니까.
아, 이렇게 도착을 했는데, 아, 이렇게 나무로 된 집이 쫙 이렇게 깔려 있네요.
라바.
여기가 복음 구원 교회라고 합니다. 여기 빨래하는 곳도 있고요. 아, 미얀마 현지인 분들이 이렇게 예배당에 모여서 지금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침을 맞고 침을 빼기 전에 아마 여기 세아들이 기도를 해줄 거예요. 세아마가 아멘 아니송 표면은 아멘.
아멘.
세아가 스페인 하나 빼래. 오케이. 무시 시레스인 스페인은 아침마 라이 루가 시레 에디루소인 아쿠마 우퓨 포케 포케친 아투투 롯데 루코 다소이 아쿠마 떡쿠 떡쿠시 남바 빼레노
비타민, you know? 비타민, 베이비. 음, 비타민. 오늘 추천 번호를 통해서 이렇게 경품을 나눠주려고 지금 준비하고 계시네요.
남바 창호 되돌라 남바 창호 미안 미안 타봐. 오케이.
오.
어, 라면 한 박스. 일 번?
오.
베이비, 베이비 비타민. 음. 이게, 음, 음. 베이비 비타민. 음. 베이비 비타민. 음. 어, 이렇게 목사님께서 침을 놔주시는 거예요, 순서대로. 아, 허리가 아프신가 보다.
이렇게 예배가 끝나고 이제 침 맞으려고 기다리시는 거예요, 다들. 여기 이렇게 침도 놔주시고 이렇게 뜸도 놔주시네요.
근육이 굳어가지고 이렇게 뭐 덜덜덜 떤대요. 그리고 나서는 금방 쓰러진대요. 얘가 열이 났는데 약을 안 먹으면 엄마가 때렸대요. 그때부터 이런대. 우리가 렐라시 그러면 그러면 여기 알러지 치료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좀 허리가 조금 아픈. 제가 그러니까 힘이 없는 거예요. 떨렸어요. 지금 해야 돼. 자, 삐비가 삐비 나오나? 그래서 이 땅을 사가지고 집을 지을 돈도 없어가지고 우리가 좀 서포트를 해, 한 열다섯 집 정도는 우리가 해줬어요.
네. 어...
나머지는 우리도 돈이 모자라서 못 해줬고, 그래서 이 사람들이 살면서 크리스찬들이 있고 크리스찬 아닌 사람도 우리가 도와주면서 함께 하니까 가서 예배도 드리고 그러는 거죠.
여기 집을 지어주신 건가요, 그러면?
처음에 지어줬죠, 처음에.
이게 다 집이에요? 여기는 뭐 장사를 하는 것 같은데?
집이에요. 한 집, 한 집. 집인데 사람들이 사니까 자기 집에다 여기서 장사를 하는 거죠. 응.
아,
자기 집이 됐으니까 거기에서 장사를, 왜냐면 이 사람들도 사고 팔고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중에 한 가족이 내 장사를 하는 거고.
네네.
이게 다 한 사람네 집이에요.
음, 아,
한 사람 한 사람. 응. 여기는 그래도 나름대로 좀 더 돈은, 돈이 들여서 잘 쳤네요. 가져온 돈이 많았는지 어쨌는지.
음.
이게 다 한 집이에요. 이거 처음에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다 져준 거예요. 이 땅에다가.
그리고 저조도 한 일, 이 년 지나면 싹이 다 부서져요. 그럼 본인들이 보수공사 해야 돼.
아.
처음에 갈 데가 없으니까.
야.
그러면 이제 딸내미나 누구나 공장 가서 일하고 보내주고 이렇게 하면은 하고, 남자들은 집 짓는데 갔다 와서 그냥, 그냥 먹고 사는 거예요.
음.
그날 그날. 화장실은 공동 화장실. 여기.
아, 여기 화장실이 밖에 있구나.
음, 음. 공동 화장실이고, 그 땅만 있으면 집 한 채 그냥 짓는 거예요. 이렇게.
아.
그때 이 땅이 교회를 살 때는 한 사백만 원인가 이 정도 땅값을 줬어요. 저 교회 짓는 땅이.
네네.
여기는 아마 더 일찍 사서 더 싸게 샀을 거예요. 이 땅이. 그래서 여기서 저기까지 땅이 다 찼네.
음.
근데 만약에 또 사람이 또 하나 오는데 살 데가 없다. 그럼 또 여기다 또 하나 짓는 거예요.
아, 여기다 이렇게.
어, 그럼 집 사이로 이제 걸어서 왔다 갔다 하는 거니까. 땅이 없으니까.
아.
돈이 있으면 그쪽에도 땅을 사면 또 이렇게 사람들이 들어와 사는 거고.
네. 야.
특별히 뭐 부엌 있는 것도 아니고 그 안에서 해먹고.
그 딱 진짜 잠만 잘 수 있는 공간이네요.
근데 이제 여기서 생활을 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 여기 이 사람들은 무슨 집기도 하고 살림도 하고 그런 거 없어요.
음. 어.
거의 없어요. 보시면 다 아시겠지만. 이제 사람마다 조금씩 딸내미가 돕는다든지 뭐 남편이 해가지고 돈이 있으면 이렇게 집들을 조금 낮게 합판이라도 사서 짓는 거죠.
음. 여기 교회도 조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교회는 그때 이제 이런 사람들이 와서 우리 현지 목사님이 여기 다른 지역에 산 이 사람들 살게끔 하기 위해서 교회가 필요해서 땅을 샀어요, 우리가. 우리가 땅을 사서 교회를 지어줬어요.
음. 아.
그리고 수도까지 해줬어요, 우리가. 화장실은 스스로 해라.
와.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주고 또 필요한 것들 밑에 하나씩 하나씩 하다 보니까 이제 형성이 돼서 교회를 중심으로 이제 사람들이 생활을 하고, 안 믿던 사람도 여기 살다 보면 공동체가 교회니까 또 믿음도 갖게 되고 이렇게 하는 거죠.
어. 네네. 음. 음. 그럼 대부분 여기 사시는 분들이 이렇게 오시는 건가요?
그렇죠. 많이 오죠.
아.
여기 사시는 분들은 갈 데 없는 거를 이제 목사님을 통해서 왔기 때문에 대부분 다 오는 곳이고, 또 이 지역이 여기뿐만이 아니라 교회가 또 가까운 데에 있어요.
네.
이렇게 이런 공동체가 몇 개가 또 있어요.
음.
근데 그 중에 여기가 못 사는 공동체.
어.
음.
아.
그래서 저쪽에는 어, 엔지오 단체들이 져준 데가 좀 있어요.
음.
엔지오는 이제 돈을 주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선교기 때문에 돈이 없잖아요.
네네.
그래도 이렇게 해서 이제 이분들이 살 그 터전이 된 거죠.
음.
성도가 백오십 명 넘어요.
와, 그래도 많네요.
왜냐면 이게 집이 이게 방이에요. 이게 방이고 부엌이고 다 쓰는 거예요.
어. 야.
힘들 때는 이제 우리가 쌀도 한 번씩 나눠주고.
비가 진짜 많이 오면 이게 조금.
비 오면은 비가 이제 차죠.
아, 여기까지 차요?
그러니까 이걸 높게 해놓은 거예요. 이제 교회도 조금 높게 졌잖아요.
아.
저기 길도 없었어요.
음.
완전히 여기까지 푹 빠졌는데 사람들이 살고 왔다 갔다 하니까 이렇게 길이 또 여기다가 이제 모래 같은 거 딛고 하니까 길이 만들어져요.
어. 아, 위에 지붕에 이렇게 판넬이 깔려 있구나.
왜냐면 이제 한, 이거는 가, 개인이 할 수 있는 사람만.
네. 아.
왜냐면 비가 오면은 엄청나게 오거든요. 물 줄줄 새요.
어.
아, 메리 크리스마스 붙여놨네.
옛날에 크리스마스 때 해놓은 거를 안 떼, 이 사람 일 년 내내 안 떼더라고.
어, 지금 이제 여기 선교사님 통해서 한 마을에, 빈민가의 마을에 와가지고 머리를 자르려고 이렇게 이제 아들이 봉사 나왔습니다. 이렇게 이제 봉사 나온 게 좀 신기한가 봐요. 여기 이제 주민분들은 저기 가서 어, 이제 자르는 모습들을 이렇게 구경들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날씨가 또 덥지도 않고 이렇게 야외에서 또 자르는 것도 괜찮네. 응?
네, 날씨가 딱 좋은데요?
어, 어, 날씨가 햇빛도 강하지도 않고 그냥 어, 엄청 시원해. 그리고 여기가
어, 여기 소리 겁나게 좋은데 <laughs> 저희가 여기 이천이십이 년도에 설교 왔을 때는 여기 이런 거 하나도 없었어요.
예. 어, 예, 한 명 이렇게 이분 아주 이쁘게 이쁘게 됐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초월에 째유틴 바래, 째유틴 바래.
어. 제대 말해, 제대 말해.
예, 예. 이 친구는 그 내가 나이를 한번 물어볼게요. 나이를. 에따 벨라 올래? 아, 열여덟이랍니다. 열여덟. 머리가 이렇게 아주 이 친구는 완전히 수북하게 숱이 젊어서 그런지 청년이라서 그런지 머리 숱이 엄청 많네요. 어, 동네 분들이 이렇게 지켜보면서 어, 그냥 예, 좀 신기한가 봐요. 여기는 어, 완전히 산골에 난민들이 살고 있는 동네라서 이렇게 머리를 잘라 이렇게 봉사 오는 사람이 없었나 봐요. 비 오려고 그냥 지금 갑자기 또 날씨가 흐려져 버렸네. 남의 벨로커래.
에스타미 에스타미
에, 어? 에스타미? 어, 에스타미. 어, 에스타미.
멀리 봐봐. 응.
<laughs>
라래 셔마.
아, 그래. 어, 이 먹구름이 껴가지고 지금 비가 지금 한 방울씩 내리고 있네요. 어.
근데 지금 신학교를 좀 다니면서
아, 아, 여기 집사님이시구나. 아, 신학교 다니는.
지금 목사님이 출타해가지고 대신 지금 해주는 거예요.
아, 그러시구나. 반갑습니다. 예, 예. <laughs> 이 소년도 이제 다 잘랐네요. 어. 아, 아까 장발이었는데 아주 시원하게 깔끔하게 잘 잘랐다.
그래서 이렇게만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어휴, 어, 초래. 어.
음, 아, 수고했어.
<laughs>
아, 자, 빨리 이제 정리하고 가자. 저 기다리신다.
야, 여기는 신학교입니다.
아,
신학교. 다녀왔습니다.
네.
어떠세요?
안녕하세요.
네.
밍글라바.
우리 저기 우리 지- 여기 우리 직원
아, 직원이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와이피라고 이름이요.
예?
와이비.
한국 한국말 다 하니까 네,
어, 한국말.
아,
말씀하셔도 돼요.
네네. 네.
<laughs>
아, 아, 정,
소개 조금만 해주실 수 있나요, 목사님?
그리고 학생들이 좁은 문에 들어와서 좁은 문 하나를 통과했어요. 그랬는데 보니까 또 좁은 문이야.
아,
우리 인생길이 그렇다고. 그리고 특히 목회자의 길이.
예.
그리고
어,
어,
끝까지 가보니 저 맞은편에 십자가 못 박힌 십자가가 있어요.
어, 야,
우와,
그지? 여기 딱 정확하게 보여요, 여기서.
우와,
네, 이렇게. 이거 우리 건축하신 집사님의 아이디어예요.
어,
좁은 문.
예, 좁은 문 통과해서
야.
와, 다 못으로 일일이.
예,
그러니까.
작품이죠.
와, 멋있다. 여기는 뭘 더 짓는 건가요, 지금?
여기 이제 기숙사.
아, 기숙사.
기숙사도 기숙사서 이쪽은 이, 삼 학년 친구들, 이쪽에는 지금 일 학년 친구들.
잉글라바.
어,
네, 흥국세바 맹글라바.
밍글라바, 아, 밍글라바.
잉글라바.
여기는 우리 일 학년 친구들 앉으세요. 타임바노.
아, 일 학년.
일 학년. 예, 지금 여기 삼 학년까지밖에 없어요.
어, 아.
아, 예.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앞에 삐대, 앞에. 딱 삐대.
예.
<laughs> 어, 으, 예, 칸데 너.
<laughs>
<laughs> 유튜브, 유튜브 티비 여기 유튜브 남매가 노노.
음, 한번 볼까요? 어, 이렇게.
유튜브. 어?
<laughs> 제이된 말에, 제이된 말에.
노노티비 찍어. 그래서 여기 일 학년 친구들.
아, 여기 신분증이구나.
네.
학생증이야. 어, 학생증.
학생증.
<laughs>
어,
음.
이렇게.
어, 이렇게 돼 있네.
아, 이게 미얀마 성경책인가?
네, 미얀마 성경책.
어, 그렇네.
우와.
미얀마 성경책이. 네. <laughs>
야, 세든 말해, 세든 말해.
공부하시는 거구나. 제이된 말에, 제이된 말에.
그리고 여기가 이, 이, 삼 학년 여기는.
아, 여기 이, 삼 학년이야? 아, 잉글라바, 잉글라바.
밍글라바. <laughs> 밍글라바, 안녕하세요.
아.
이게 베이스 빼면은 뚜의 앞에 비로 뚜에 따.
<laughs> 예.
그래서 발론이래 유튜브로니래.
<laughs>
유튜브 남매가 아꼴롱 아침 야레서 나오마 찌바노. 아.
예.
오케이.
아, 제이된 말에. <laughs> 제이된 말에.
음.
특별히 뭐 하실 말씀 없으면.
아닙니다. 아유. 제든 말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남자 기숙사래.
와.
야, 이렇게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되네. 여기서 다 제공해 주는 거잖아. 어, 이 층 침대로 되어 있구나.
네, 네, 그거 다 만들었어요.
어, 야,
우와.
와. 이 친구들은 다 그냥 무료로, 예, 목사님 다, 다 제공을 해주는 거잖아요.
예, 무료로. 네, 근데 이, 이 사람들이요, 자기의 모든 생활 전선의 것들을 다 포기하고 나와서 지금 공부하는 거예요, 사실은.
예, 예. 어, 그렇네. 예, 예.
뭐 생활이 어렵기도 하겠지만 그거 이전 어떤 사람은 가족이 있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서 생활고에 시달리다가 결국은 학업을 포기하는 경우도 있어요.
음,
여기에 이 친구들이 학업이 출중하고 모든 학위가 다 만족해서 오는 사람들이 많지 않아요.
예.
그래서 어떤 경우는 초등학교 졸업하고 오는 경우도 있고.
아, 오, 오, 조명도 완전 뭐 이렇게 세련되게, <laughs> 어, 어, 정말 이쁘게 만드셨네.
와. 우와. 이야. 너무 이쁜데요?
예. 어, 너무 좋은데요?
와.
초록 숲에
예, 수반에 있는 교회야.
네.
와, 너무 좋다.
뒤에 있어요.
아, 저기, 야.
오. 이야.
와서 일반 사람들에서 공부하고 예배도 드리고 오후 세 시에, 네 시에 일어나서 하고 한 시간 하면 다섯 시부터는 같이 새벽 예배.
음, 음,
와.
음,
이 환경을 배워가면서 학생들이 살다
음, 예.
그래서 생활을 다
어, 와,
선생님
예,
어.
예.
지금.